악형도 머머노였어요님 고맙습니다. 아, 나 말씀하셨어?
어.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런 눈이었어. 거짓말 안 하고 악녀님이 이러고 쳐다봐요.
말도 안 돼.
악녀님이.
아니야!
네. 악녀님이 이러고 쳐다봤어요.
나 저렇게 안 쳐다봤어요!
그 절실한 눈빛이란 게 있거든요.
제가 오른쪽에 가면요, 여러분들. 아, 이쪽이구나. 오른쪽에 가면은 따라와! 따라와! 개 무서워. 진짜.
아니, 근데 머독님이
또 내가 이리로 가면 또 시선이 따라와.
아니야, 나 그러지 않았어. 아니야, 나 되게 자연스럽게 쳐다봤다고 <laughs> 생각했는데. 다 아셨구나. <laughs> 아니, 들어봐. 내 말 좀 들어봐. 내가 어떻게 쳐다봤냐. 제가 진짜 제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수도 없이 아셨을 거야. 내가 머독님을 고등학교 때부터 진짜 엄청 좋아했어요. 이거 머독님이 절대 기억 못 하실 건데, 고등학교 때 아프리카TV 쪽지가 있었어요. 아프리카TV 쪽지로 제가 머독님한테 말을 건 적이 있어요, 예전에. 제가 고양이를 처음 키웠는데 샴 고양이였거든요. 근데 샴 고양이 이름을 뭘로 지을까. 근데 머독님이 고양이 두 마리 키우시잖아요. 솔직히 답장을 바라고 쪽지를 보낸 건 아니었는데, 머독님한테, 머독님 저 고양이 키우기 시작했는데 샴 고양이에요. 이름 좀 지어주세요 라고 했는데 쪽지 답장이 온 거야. 너무 장문이라서 기억은 다 안 나요. 근데 막 엄청 막 샴고양이 암컷이면 뭐로 짓고 수컷이면 뭐로 짓고 막 어쩌고저쩌고 쭉 써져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근데 저 이미 답장이 너무 늦으셔서 저 고양이 이름 이미 저 지었습니다. 머독으로 지었습니다. 라고 <laughs> 보냈어. 그랬더니 머독님이 답장 딱 두 글자 해줬어요. 씨발 이렇게 두 글자 해주신 거야.
야, 이 씨발놈아!
그때 씨발 두 글자 맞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답장 너무 고맙다고 내가 막 그랬었거든. 그랬더니 고마우면 발 사진을 보내라고 막 그러셨어요. 그래서 <laughs> 너무 좋았었지. 그때 당시 진짜 굉장히 소녀소녀한 마음으로.
지랄하네.
이건 수도 없이 말해서 머독님한테 막 아프리카 쪽지 보내고 막 고양이 이름 지어달라고 막 이런 얘기 막 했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어마어마한 팬이라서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, 같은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신기한 거야. <laughs> 같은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신기한 거야. 그래서 이게 안 쳐다보려고 했어. 진짜 나도 안 쳐다보려고 했어. 그러니까 처음에 막 인사드렸는데 이제 이 얘기를 클립으로 받아가지고 다 아시는 거야. 그래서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. 막, 예, 물론 장난 반이시겠지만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야. 아, 부담스럽다고. 조금 부담스럽네요. 그리고 신발끈 풀리셨어요. 그래서 내가 신발끈 묶고선 다시 악수하려고 했는데, 아, 악수 또 해요? 아, 이러시더라고. 그래서 내가, 아, 아니에요. 죄송해요. 이러고서는 손 딱 치우고. <laughs> 그래서 이제 막 범수랑 같이 막 놀았었거든요. 그래서 막 하고 있는데, 이게 시선이 난 자연스럽게 쳐다봤다고 생각했어. 난 되게 자연스러울 거라고 <laughs> 생각했거든요. 난 안 들켰다고 생각했어. 난 되게 뿌듯해했다고. 나는 <laughs> 존나 뿌듯해했다고. 나는 가면서, 아, 그래도 야, 잘 쳐다봤다. 와, 머독님이랑 한 공간에 있었다니. 솔직히 머독님이 제가 젠가 둘 줄 모르니까 젠가 다 두는 방법을 옆에서 알려주셨는데 그때 같이 하자고 막 말하고 싶었는데 부담스러워하시니까 말 못하겠는 거야. 괜히 막 나쁘게 생각하실까봐. 그래서 아, 말도 안 하고 몰래 쳐다보고 가야지 <laughs> 했는데 씨발 이거 아셨구나.